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죄인입니다. 저 없으면 된 거 아니겠냐, 사야. 쟤네 또
방송하는 날인 줄도 몰랐지만 꼽주는 거 재밌으니 좋았어.
방송한 날 뭘 못해. <laughs>
그게 네가 할 말이냐?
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
공지는 왜 먼저 안 쓴 거야?
아니 평소에 누웠다고 말을 많이 했는데 약간 맨날 누웠다고 말을 하니까 약간 아 내가 너무 누웠다고 말을 많이 하나? 이게 글을 쓰니까 내가 나태해지는 것 같다. 글을 쓰니까 더 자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진짜 이번에는 10분만 잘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10분 쪽잠 영상을 <laughs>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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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들 죄송합니다. 저의 오만이고 오판이었습니다. 몸으로 사죄하셨나요? 야! <laughs> 여기 히톰이 아니야! <laughs> 씨. 몸으로 사죄면 당연히 링피트 아님. 아니 몸으로 사죄라고 하면은 그런 거 아닐까요? 좀 위험한 그런
에휴 즈사야 집사 창피해.
몸으로 갚아줘야겠지 이러면은 보통 노동력으로 갚으라고요? <laughs> 어이씨 뭐야 이거. <laughs>
아니, 지각해놓고 수금 시위는 진짜 미쳤네.
아니 텍스트 옛날에 만들어놓은 게 다 이런 거밖에 없는 걸 어떡해요. <laughs>
집사가 눈치가 없었어.
눕지마!
미안해.
눕지마! 그 와중에 약간 뜬금없지만 조금 안심했어. 너희들끼리 발 사이즈가 다 달라가지고 너희들끼리 어디서 합의 보고 오는 건 아니구나 싶어갖고 주사 없는 톡방 안 들키려고 이랬어. 아니야 웃기지마. 그런 거 없잖아. 없다고 해. 그런 거 없잖아. 야!
아, 누가 뒷톡방 이야기했냐. 배신자는 처단이다.
너희들끼리 뒷톡방 뒷디코 하지 말라고 했지? <laughs> 왜 너희들만 톡방안 초대해라. 초대해라가 아니고 폐쇄하라고요. <laughs> 야! 너희들끼리 얘기하지 마!
주사님 혹시 핑치 이상 들어갈 수 있는 VIP 톡방도 비밀로 해야 되나요?
<laughs> 그런 게 어딨어요! 여기에 다이아방이 어딨어 이 미친 것들아! 진상을 해명해라. 없다고요 그런 거! <laughs> 신입분들 속으시면 안 됩니다. 이 녀석들의 WWE 다 구라뻥입니다. 이거 다 구라뻥입니다. 이것들.
아즈사가 핑치 달면 초대해준댔는데 다 거짓말이었습니다.
이 자식들 구라뻥입니다. 야 이거 구라잖아!
공론화합니다.
<laughs> 왜 나한테는 핑치 달라고 말 안 해줬니? 아니 그런 게 없다고요 이 아저씨들아. <laughs> 주워가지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디스코드 뭐야 이거 야! 진짜 있었네. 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아즈사 방송 on 되면은 그 자동봇 만들어가지고 약간 이거 알림 뜨고 디스코드에 막 자기들끼리 음악봇 거기 뭐야 디스코드 음성 채널에 막 노래 틀고 막 이러면서 아 저희 아즈사 올 때까지 같이 뭐 발로란트나 한 판 할까요? 뭐 이런 거 아니겠지? 발로란트는 안 했는데 야 너희들끼리 뒷게임 했다는 거잖아 지금. 너희들끼리 뒷노래 했다는 거잖아. XX님 이번 저격은 제가 할게요. 씨 무서운 자식들.
재미있게 봤어? 재미있게 봤으면 좋아요랑 구독도 해주고 가면 안 될까? 아, 그리고 여기 영상도 봐줘.